하나님의 집안에 심어진 나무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. 자, 이 나무는 푸르기까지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 나무에게 생기와 필요한 영양분을 끊임없이 공급하시기 때문에 이 나무가 무럭무럭 계속해서 자라는 거예요. 그런데 왜 감람나무일까요? 여기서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입니다. 지중해 지역 사람들은 이 나무를 가리켜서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합니다. 나무를 심은 지 십오 년쯤 지나면 상품성 있는 열매를 맺기 시작해서 삼십 년이 지나면 완전한 수확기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열매를 굉장히 늦게 맺는 나무인 거죠. 이런 열매를 맺기 시작할 때 이 한 나무당 이백십 킬로그램에서 삼백이십 킬로그램의 열매를 한 나무가 맺는데요. 올리브 나무를 보면 열매가 엄청나게 열려 있어요. 열매 용도도 매우 다양합니다. 피클로도 먹고요. 올리브유는 식용뿐만 아니라 의료, 미용, 광범위한 용도로 사용됩니다. 버릴 게 없어요. 올리브 나무는 일 년 중에 절반은 비를 맛보지 못하는 척박한 기후 속에서 살아갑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무가 잘 자라는 이유가 뭘까요? 뿌리 때문에 그래요. 뿌리 때문에. 올리브 나무가 십오 년 정도 지나야 제대로 된 열매를 맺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이 뿌리가 안정적인 수분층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 여린 뿌리, 뿌리로 석회암층을 뚫고 지나가는데 십오 년이 걸린대요. 여러분, 올리브 나무에도 고난이 있어요. 십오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. 자, 여러분, 이 나무의 평균 수명이 얼마 될까요? 수백 년이 돼요. 자기 관리 잘하는 나무는 천 년도 산대요. 엄청난 수명 아닙니까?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삶이 아무리 척박하다 할지라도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올리브나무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.